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게임 코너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첫 번째 게임은 두둥 포즈 맞추기입니다, 여러분.
두두두두두두둥. 포즈 맞추기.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멤버들끼리 문제 낼 사람을 그냥 임의대로 좀 순서를 정해서요. 한 명이 포즈를 제시해요.
네.
포즈를 막 하고 있으면
네네네네.
네.
나머지는 안대를 쓴 채로 삼 초 동안 터치를 하면서
안대를 쓰고.
아, 아,
포즈를 취하는 겁니다.
그쵸, 그쵸.
아, yes, yes, yes.
나이 순으로 한번 가볼까요?
좋습니다. 그럼 한번 막내가 먼저 솔선수범으로 제가 포즈를 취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두 분이 안대 써주시면은,
네.
어, 안대 써주시면 제가
우리가 좀 뒤쪽에서 하고 이렇게 좀 붙어서 합시다. 왜냐면 또 괜히 현엽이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좋아요, 좋아요.
그럼 뭐 막 타이타닉 같은 거 나오잖아요. 이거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타이타닉이 안 나오겠지, 그치?
그거 오케이 오케이. 오, 그런 거 그런 거.
어.
아, 좋습니다.
<laughs> 어딨어?
이게 이게 맞는 건가요? 잘 썼나요?
귀엽네, 형들.
잘 썼나요?
아, 네, 약간 약간 흐트러지긴 했는데 근데 더하면 화장 지워질 것 같아서 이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어디 있죠?
자, 여기 있어요.
어디요?
어,
여기입니다.
아, 네, 좋습니다.
여기입니다.
자,
자, 그러면은 한번 제시어 문제를 한번 주세요.
하고 있나요?
아니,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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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직 아니죠?
아직.
이게 그냥 현엽이가 내는.
아, 제가 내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럼, 아, 아,
아, 뭔가
하위 포즈입니다.
아, 아.
그, 그게 있는 게 아니라,
그러면은, 아, 그러면은,
자,
네, 지금, 지금 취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자, 이제 터치하면서
이거 여비죠?
이건데 이게 무슨 포즈지?
어, 여비 머리가
지금 내 몸의 밸런스랑 그런 걸 잘.
아, 정답! 하위두!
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요, 이거요?
그치, 그치. 이 첫 번째 쌉이야. 이거 쌉 안, 안 천천히
아, 이거, 이거, 이거요, 이거?
네.
스테디. 그거였습니다.
이제 된 건가요?
어, 된, 첫 번째 맞춘 것 같아요.
어, 맞았어요? 박수 주세요!
예.
하하하하.
그러면은 제가 연달아서 내요? 아니면은 뭐야? 다른 사람?
준태 한번 해볼까요?
준태 형만 하죠. 준태 형.
좋아요.
어, 이거 재밌네.
이거 안대 벗어요. <laughs>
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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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부셔.
근데 지금 저 몰골 괜찮나요?
<laughs> 어, 눈부셔. 괜찮아요, 지금?
이거 나가서 수정 좀 보고 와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자, 준태 준비됐어요?
네.
어려운 것으로 부탁드린다고 그러면은 네, 이거 제 거죠.
이거 준태인가요? 아, 네.
이거, 이거 준태 형이죠?
어려운 거. 어려운 거 뭐가 있을까요?
자,
<laughs> 이게 그 그건 상, 주제는 상관없는 거죠. 아무거나 해도.
아무거나 자유 포즈예요.
음, 이렇게 하면 맞출 수 있을까? 너무 어렵죠. 아, 쉬워요? 어려운 거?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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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여러분들끼리 싸우면 안 돼요.
잠깐만, 잠깐만. 아직 안 했고.
문제 내면 시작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안 됐으니까 덥네요.
그니까
취했어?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디야 형?
준태가 어디? 아, 여기 있다. 시작.
Help!
이건가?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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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다 이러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무슨 자세지? 네? 이건데? 아, 삼 초 지났어요?
아, 그러면 이거 할게요, 이거.
뭐야?
어, 다시 내는 게 돼요?
다시, 다시 하면 안 돼요? 아, 아. 땡 그렇게 매정하게 이렇게 땡, 땡, 땡! 이렇게 안 된다고 하십니다. 네. 정답은 What you want이었어요.
어디?
이, 이건가?
그
네, 이거네. 이것도 이거네. 아, 바보.
제가 다리, 다리가 완전히 포인트였는데 재준이는 다리를 한번 싹 훑었거든요.
어?
디테일이 다른가? <laughs> 아, 그럼 어쨌든 이렇게 저랑 현엽이 땡인 걸로 하고.
자, 다음 재준이 형이 한번 문제 내보자.
와.
잠시만요.
네? 머리요? 뒤에요?
어, 지금 눈을 뜨니까
네, 된 것 같아요. 됐어요, 됐어요.
네, 됐습니다. 자, 안대를 써주세요.
이거 가만히 있어요.
아, 아.
약간 지금 보이는 시야가 이닝, 이닝 없는 내 세상이야. 굉장히 어둡다.
자, 네.
자, 해라!
제가 문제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거 재준이 형?
이게 재준이죠?
네, 저는 아직 시작 안 했는데요. <laughs> 자, 자, 저는
시작해주세요. 이건 나야, 형.
아, 뭐야, 왜 침투해?
미리 자리 선정.
재준이 어디 갔어?
자리.
시작.
이게 재준이죠?
네. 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공격적인데 너네.
이건데.
그건데.
이건데? 반대라고?
나 맞아, 이닝이들? 이게 뭐야? 이것도 잘 자요 우리에게 아니야?
잘 자요.
뭐야, 이게? 잘 자요.
이거 재준
자, 제가 모실게요.
진짜 안 보여요.
네, 자, 삼십 초가 지났습니다.
어디?
아, 정답은 저도 What You Want이었습니다.
아,
It's gonna be alright. 아, 이건 거죠.
이거구나.
예. 아, 아쉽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야, 진짜 어렵다. 형, 근데 그 와, 와추원 때 이게 있나?
뭐가? 아, 이...
아, 이거였다고?
네네네. 자, 그거였습니다. 자, 저희가 벌칙이 있습니다. 꽃보다 남자 봤어요? 근데 저 봤는데 이런 대사가 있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자, 여기 대사는 제가 읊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남자야. 너란 여자를 죽도록 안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자, 느낌표가 찍혀져 있습니다. 자, 나이 순대로 벌칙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laughs> 자, 영상을 한번 먼저 보고 시청각 자료를
머리, 머리 괜찮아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보시고, 네, 그 다음에 네.
아, 영, 영상이 또 있어요. 친절하셔라.
잃어버리면 밤새 울겠지.
누가 누굴 바라봤다는 거야? 십오 년 동안 민서연 하나만 바라본 걸로 부족해? 나도 남자야. 너란 여자를 죽도록 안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알아, 나도.
아, 여기까지는 아니에요. <laughs> 아, 요 대사입니다. 나도 남자야. 너란 여자를 죽도록 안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로 해주시면 됩니다. 아, 여기. 자, 골라보세요. 둘 중에 누가 서 있어줄까요?
아, 왜 연말에 이런 시련이. 아, 어, 올해 잘 보냈다 생각했는데 연말에 이런 시련이.
연말이니까요. 예. <laughs> 연말이니까요. 예.
이재준 위치로.
<laughs> 네. 어디 쪽이 편하세요?
제가 이렇게 앉겠습니다.
나도 남자야. 너랑 여자 죽도록 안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근데 이건 저도 벌칙인 것 같긴 한데. 나 네.
빠르게 가겠습니다.
자, 큐!
재준아, 나도 남자야. 너랑 여자를 죽도록 안고 싶어하는 남자 맞다고.
어, 현엽이 팔에 힘이 잔뜩 들어갔어요. <laughs> 자, 됐습니다. 자, 현엽이는 어, 박수 주세요, 여러분.
연말에, 네, 좋네요.
대단한 용기가 필요했던 벌칙이었어요.
그러니까요.
예, 아까 시청각 자료를 보시던 우리 이니분들도 오! 하시던 그런 거를 현엽이가 잘 넘겼습니다.
어.
자, 다음.
네.
<laughs> 자,
아, 아.
아, 다른, 다른 게 또 있어요, 여러분.
아, 다른, 다른 벌칙이요.
멘트가 다른 게 또 있습니다.
네, 자, 인어미니코 에프쓰리의 이름으로. 아, 이거, 아, 예.
다들 주목! 신하고 에프포의 이름으로 모두에게 확실히 발표할 게 있다. 오늘부터 이 학년 B반 금잔디는 이 구준표의 여자친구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바이다.
자, 저희가 전달받았던 대본에 이게 없었습니다.
예, 이런 거 없었습니다.
이야,
야, 매를 먼저 받길 잘했네.
누가 할까요?
너무 다 늘어나 있네.
준태가 할까요? 자, 자, 준태, 그럼 준태, 준태 골라보세요.
네? 뭐요?
<laughs> 누구 손목 잡으실래요?
야, 근데 일단 말하는 건 이닝이, 이닝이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저 일단 어때요? 지금, 지금 상태가 어떤가요?
잘생겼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그대 잘생겼어요.
생각보다 우리 머리가 별로 안 망가졌어.
예.
생각보다 다행이야.
이렇게 된, 이렇게 된 거 나도 이재준 위치로.
화이팅! 미치겠다 정말.
마지막 재준이의 선택.
네.
네.
자, 제 손목 잡으시면 돼요.
자, 자 잠깐만요.
제가 제가 이닝이 되는 겁니다.
자, 주목. 인어미니꼬 오케이. 자, 주목. 인어미니꼬 에프쓰리의 이름으로 모두에게 확실히 발표하겠다. 오늘부터 이 학년 알겠습니다.
자, 주목! 인어미닛고 에프쓰리의 이름으로 모두에게 확실히 발표할 게 있다. 오늘부터 이 학년 B반 이닝이는 이 김준태 여자친구임을 공식적으로 발표하는 바이다. 불만 없지?
좋다. 아. 근데 사실 이 정도면 저는 벌칙 두 번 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 아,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오케이, 하나 더 있어요. 자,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왜 그렇게 쳐다봐?
와! 명예!
신기해서요.
뭐가?
제 마음에 비상벨이 울리면 언제나 선배가 나타나는 게요.
비상벨? 불날 때 울리는 그런 거? 시켜줘 그럼.
몰라?
김잔디 명예소방관.
자, 고르세요, 김.
제가 감히 이 명대사를 가져가도 될까요? <laughs> 제가 감히 이, 이 유명한 대사를 가져가도 될지.
감히 너에게 가능해.
네. 그렇다면은 그 조금만 누가, 아, 제가 고르면 되죠?
이게 멤버가 두 명이에요, 여기는.
자, 김연아 미씨로
오케이. 좋다.
제가 일 번 하는 거예요?
그럼요, 그럼요.
좀 느끼하게 할까요?
좋아요.
아,
좋아요. 나 역잔디 할게요.
오케이.
저 하는 건가?
어, 아, 멤버 일 위 해주면 내가 그 비상벨 이거 하면 돼요.
신기해요. 제 마음에 비상벨이 울리면 언제나 선배가 나타나는 게요.
비상벨? 불날 때 울리는 그런 거? 시켜줘 그럼. 인행이 명예소방관. 방금 요쪽이었는데 요쪽이었는데 여기서 저 들었어요. 으아! 이쪽이었는데 네, 그렇습니다. 자, 빠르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게임 보여주세요. 자, 루돌프 눈사람 뽑기입니다. 자, 이게 네, 어, 설명해 주세요.
아, 아 멤버가 각자 이제 글자를 두 개씩 뽑아서 나오는 노래에 맞춰서 이제 랜덤 캐롤 챌린지. 루돌프 눈사람이니까 여섯 개가 있겠죠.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끼리 두 개씩 골라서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 그럼 저 먼저 해봐도 될까요?
좋아요.
저 눈 한번 해보겠습니다.
눈!
Let's go!
함께 있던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잠시만요.
네,
잠시만요.
잘못 들어줬습니다.
챌린지.
아. 아마 왼쪽 건 것 같아요. 제가 살면서 처음 본 챌린지거든요?
자! 네.
오케이. 그대로 보고 따라해볼게요.
다시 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이거랑 타이밍이 맞아야 되네.
네, 싱크가 맞아야 돼요.
화이팅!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싱크가 안 맞아요.
네. 싱크가 안 맞아요.
네, 싱크가 아예 안 맞네요.
맞아요.
프리스타일이요?
프리스타일.
그냥 귀엽게 프리스타일 가자.
오케이, 나 오늘 흑역사 두 번 만든다. 가자.
네, 명예소방관 됐습니다, 이미. 좋다. 노래 주세요.
곡 무드에 맞게 Let's go.
옷도 너무 잘 어울려요, 지금. 굉장히 예쁩니다.
음악 주세요.
예. 좋은데? 이걸로 이제 챌린지를 해도 되겠어.
나 데뷔 이십사 년 차 아직 <laughs> 갈 길이 멀다.
그래. 멋있었어, 멋있었어.
자, 이 다음 것도 제가 볼 때 싱크가 안 맞아요.
네, 그러면
프리스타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돌 한번 해보겠습니다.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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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눈 했죠?
네, 제가 눈 했어요.
제가 돌 하겠습니다. 돌.
오케이, 자, 준태 돌! Let's go!
돌 뭡니까?
돌, 영어로 인형이죠?
아. 오, 오, 좋아요. 이건가요?
돌.
한번 틀어주시겠어요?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알겠습니다.
도와줄까요? 따라할 거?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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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부분 도와줄까요?
어, 네. 앞에서 그 중간에서 하는 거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보고 따라하겠습니다.
예. 오케이, 자. Let's go!
Jingle bells, jingle bells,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chime in jingle bell time. Dancing and prancing in Jingle Bell Square. In the frosty air.
좋습니다.
어, 그럼.
자, 마지막으로 하나만 해볼까요?
좋습니다.
네. 저 그럼 뭐 프 해볼까요? 프?
프!
프? 프 뭐 있을까?
과연?
땡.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but the very next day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프리스타일로 가시죠. 네. 자, 노래 다시 한번 주세요.
음악 주세요.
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
예.
you gave it away. This year, to save me from tears, I give it to someone special.
어허, 어허. 어허, 어허. 어, 어. 세밀지스러운 안무였어요.
어, 그러니까요.
네. 자, 요거는 원래 두 개씩이지만 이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시간 관계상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자, 이 다음 노래를 우리 인어미닛의 목소리 준태가 소개시켜드릴 겁니다.
아.